시사박 6과 본문 2, 페이지로는 12페이지. 프린트 있지? 또 만났네. 오늘은 어제하고 조금 다르겠다. 약간 적응이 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아직은. 하는데 요거 방식이 내가 너희들을 앞에 두고 수업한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니까 반만 해도 이해하고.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본문 2, Yuna's 2 week in Peru. 쿠스코는 is a beautiful city. 뭘 가졌나? With old construction. Construction 정도는 알지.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뭐 빌딩, 건물, 빌딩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요거는 필기할 거 없네. 그 다음 넘어갑니다. We stayed. 우리는 머물렀다. 어디에? 쿠스코에 며칠 동안? For 2 days. For 2 days. 이때 for는 뒤에 보통 숫자가 옵니다. 숫자가 와가지고 며칠 동안 하고 그러죠. 그래서 뭐 two가 왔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이틀 동안 쿠스코에 머물렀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게 나옵니다. 아참, 쌤이 수업하면서 하다 보면 필기가 약간 엉망이 될 것 같아. 그래도 여러분들은 요령껏 천천히 보면서 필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세모 쳐야 됩니다. Recovering 세모, adjusting 세모. 요게 둘 다 ing가 붙었어. 쌤 맨날 얘기하지. 콤마 뒤 ing는 뭐라고? 분사구문이라고 해서 둘 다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자, 요거 둘 다 알아놔야 되는데 특히 요 뒤에 있는 adjust to 같은 경우는 알아놔. 요 to는 전치사야. 요거는 뭐 시험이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 잠깐만, 이거 화면이 좀 떨린다, 그지? 자, 조금 적응 좀 하자. 자, adjust to 이게 전치사란 말이야. 여기에는 뭐 ing가 안 왔지만 요 뒤에 혹시 동사가 오면 요 뒤에는 adjust to 뒤에 ing가 와야 돼. 다른 말로 하면 명사가 와야 돼. 자, 명사 왔네. The high mountain area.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야? 높은 산 지역, 뭐 고산지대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 해석합니다. Recovering 해, 뭐 하면서? 회복하면서. 어디로부터? From the long hours. 긴 시간에. Flight는 비행이네. 그러니까 긴 시간의 비행으로부터 회복하면서. 다음 두 번째, adjust to란 단어인데 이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어디 어디에 적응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어디에 적응하면서? 높은 산악지역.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등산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 보면은 고산지대 가면은 뭐 산소가 부족하다나 뭐라나 그래가지고 약간 적응을 해야 된답니다. 아마 그것 때문에 한 이틀 정도를 갖다가 여기서 쉬는 것 같아. 자, 왜? 앞에 이틀 있었지, 그지? 2 days 있었잖아. 그래서 요 구문의 포인트는 이거밖에 없어. 세모밖에. recovering 하고 adjust to까지. to까지 외워버려. 그러면은 요거는 통과. 그 다음 밑에 거. We took advantage of. 저거 쌤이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만은 took advantage of 뜻 알아야 돼. 굳이 다른 단어로 고쳐볼까요? 그러면은 어떻게 고치면 될 것 같아? 혹시 아는 사람? use 사용하면 되는데. 그렇지. Make use of. 자, make use of 이렇게 고치면 돼. 자, 그러면은 우리는 took advantage of 이용했다. 이상하지? 활용했다. 뭐를? 뒤에 있잖아. time, 시간을. 자, 여기에 또 중요한 게 나옵니다. 병렬이야. To tour하고 to see 하고 병렬입니다. 둘 다 to 부정사 붙었지? 자, 그러면은 보여야 돼. 우리는 시간을 활용했다. 뭐 하는데? 첫 번째, to tour the city. 도시를 여행하는데. 그다음 두 번째 뭐 하는데? To see something. 무언가를 보는데. 어떤 뭔가인가? of 뒤에 읽어봐. Of the surrounding area. Surrounding area. 그럼 우리나라 말로 굳이 말하면은 뭐하다? 주변 지역. 그러면 해석을 갖다가 전체적으로 해볼까? 우리는 took advantage of the time. 시간을 이용했다. 뭐 하는데? 첫 번째 세모, 도시를 여행하는데. 두 번째 세모, to see something. 뭔가를 보는데. 어떤 뭔가야? 주변 지역의 뭔가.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자, 요 문장 포인트인데 to부정사 두 개가 병렬인 거 보이고 혹시나 하는 노파심인데 요 문장은 문장 삽입쯤으로도 알아놔야 돼. 왜? 이제 뭘 봤는지 나올 거거든. 왜냐하면은 시간을 활용해 가지고서는 여행하고 뭔가를 봤다면서. 그러면은 뭔가를 받는 게 밑에 나와야 되겠지? 그쵸? 그래서 뭐가 나오니? 바로 on the first day, 첫째 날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는 문장 삽입으로 체크를 해놓기 바랍니다. 다음 문장. On the first day, 첫째 날. 그쵸? 그러면 둘째 날도 있겠네. 둘째 날은 어디 있나 한번 쭉 내려가 볼까? 어디 보자. 쭉 내려. 아, 여기 있네요. 둘째 날이 아니라 the next day. 둘째 날, 그 다음 날. 그러면은 이제 요 위에 있는 요 문장이 왜 문장 삽입으로 강조되는지는 이해했을 겁니다. 어떻게 이제 여행이 아니면은 일정이 시작되는 거를 갖다 알려주는 주요 부분이야. 자, 그럼 내려갑니다. On the first day, 첫째 날, we visited, 방문했다. 어디를? 싹사이, 이거는 나도 잘 몰라. 싹사이 우아만이라는데 찾아보니까 잉카 유적지인데 돌로 돼 있는 아주 뭐 엄청나게 큰 그런 건물 같은 거더라고. 일단은 석조 건물이야. 뭐. 자, 갑니다. 우리 모르잖아. 싹사이 우아만 몰라. 여기 뒤에 있네. 얘랑 요렇게 병렬입니다. 요런 건 보여야 돼. 자, 그러면은 친절해. 컴마 뒤에 요거 요렇게 컴마 보이지? 요게 동격이라는 의미야. 자, 그러면 해석해보자. 첫째 날 우리는 어디를 방문했다? 싹사이 우아만을 방문했다. 싹사이 우아만이 뭐예요? 그러면은 컴마 뒤에 있네. A huge, 거대한, 잉카, 잉카의, stone, 돌로 된, construction, 건축물, 건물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이 문장은 그렇게 강조할 거 없습니다. 컴마 정도만 주의하면 되겠네. 그죠? 싹사이 우아만 뒤에 컴마하고의 관계는 뭐야? 그러면 동격 넘어갑니다. The construction은 여기서 the construction이 뭐야? 그러면은 요 위에 있네. 싹사이 우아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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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건물, 그 건물은 includes, 포함하고 있다. 뭐를? 요거 봐봐. A great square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square 맞아. 사각형. 그런데 여기서는 뭐로 쓰였다? 광장 이렇게 쓰였습니다. 이런 거 어렵진 않지만 잠시 생각이 안 날 수 있어. 자, 거대한 광장을 포함하고 있었다. 야, 건물이 얼마나 컸으면 광장까지 포함하겠니? 덜 끝났네. with 네모, 뭐뭐를 가진, 뭐를 가진? Three, 세 개의 big walls, 큰, walls는 뭐야? 벽. 그러니까 이게 건축물이 세 개의 큰 벽으로 이루어진 큰 광장을 포함하고 있다. 그러니까 한쪽은 비었나 봐. 어쨌든 간에 광장인데 그 광장을 세 군데 벽이 둘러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진 보니까 얼추 뭐 그런 분위기가 납니다. 나중에 시간 나면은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봐. 자, 계속 갑니다. 다음 문장. I was amazed. I was amazed. 이거는 고등학교 1학년쯤이면 뭐 그렇게 강조, 요거 혹시나 요 amazed인데 요거 ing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왜냐면은 amaze라는 단어가 있잖아. 그지? 쉽게 말해서 감탄하다야. 근데 내가 감탄을 갖다가 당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나는 뭐 되어졌다? Amazed. 자, 요거보다 더 중요한 거, that 뒤에 끊는 건 기본 해야 돼. 자, 나는 that 이하 내용에 감탄했다.
그런데 내가 맨날 그러잖아. That 끊으면은 뒤에 뭐 온다고? 주어 동사 온다고. 자, 뭐 주어는 찾아지기 쉽습니다. 그냥 동사에다 형광펜 칠게. Were placed가 동사야. 그럼 앞에 있는 the huge stones for these walls가 바로 뭐란 얘기야? 주어란 얘기지. 그 다음에 place라는 단어가 놓다, 두다. 그런데 여기서는 놓아짐을 당하다 이상하잖아. 배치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럼 해석합니다. 주어부터. 그 큰 돌들은 뭐를 위한? For these walls. 이 벽들을 위한. 그러니까 광장을 둘러싼 벽들이야. 이 벽들을 위한 거대 돌들은 were placed. 뭐라고? 배치되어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어떻게? Very tightly. 타이트하다란 말이야. 우리나라 말로 촘촘하게, 꼼꼼하게. 됐어. Together는 함께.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돌들이 어우러져 가지고서는 있잖아. 매우 촘촘하게 함께 배치되어 있는 것을 봤다. 거기에 I was amazed. 나는 감탄했다. 자, 요 문장도 그렇게 강조할 건 없고, 요 that자리 조심하면 되겠네. 요 that에다가 굳이 뭐 이런 짓 안 하겠지만 what 같은 거 집어넣고 그럴 거야. 그러면은 곧 골라낼 수 있어야 돼. 뒤에 문장이 뭐야? 요렇게 보면은 주어, 이거까지가 주어. 그 다음에 were placed 동사 이렇게 보이잖아. 그지? 그러면은 됐습니다. 자, 첫째 날 끝났어. 자, 이제 둘째 날로 내려갑니다. 주중. 자, 별표 쳐놨네. 두 번째 날, 두 번째 날은 뭐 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어려운 건 없고, 자, 둘째 날 가기 전에 한 번 더 강조할게. 아까, take advantage of. Take advantage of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네. 자, 요 take advantage of 같은 경우는 혹시나 paraphrasing 선생님들이 make use of로 고치면은 찾았을 수 있도록 뭐 틀린 거 아니다라는 것 좀 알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강조할 게 place 같은 경우도, 자, 어디로 가나 쭉 가봅시다. 여기 있네. 요거를 굳이 다른 단어로 고쳤으면은 요렇게 고쳤으면 돼. located, 물론 be동사 were 포함해야 되겠지. were located, 위치되다, 배치되다 이렇게 고쳤어도 된다는 것까지. 그 다음에 아직 두 번째 내려가기 전에 잡아. 지금 요 주인공이 쿠스코를 갔다가 도착했어. 이틀간 쉬는 거야. 그래서 쉬면서 관광을 하는데 여태까지 어디까지 왔어? 삭사이와만이라는 잉카의 석조 건축물을 방문했다까지 나왔어. 그래가지고 이런 내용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clears throat> 뭘로 내냐면은 여기다 적을게. 내용 문제로 낼 수 있습니다. 내용 일치 문제. 요런 거 체크해 놓고, 그 다음에 내용 일치는 뭐 다른 말로 하면 세부 정보잖아요. 그지? 요런 거 세부 정보, 요런 것도 체크해 놓고, 그리고 여기다가 따라서 뭐 글의 주제라든가 글의 제목 같은 경우도 아울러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시험, 아이고, 내가 쌤이 요걸 못 옮겼구나. 보여줄게. 요렇게 보여줄게. 미안. 내용일치, 세부 정보, 글의 주제, 제목 같은 거. 쌤이 나중에 기출문제 풀면서 이 부분은 따로 강조할게. 뭐 영어로 한다면은 뭐 제목 같은 경우는 What I did for 2 days in Cusco. 모르겠다고? 잠깐만, 쌤이 써볼게. 요거 요렇게 볼게요. 좀 자, 이건 좀 옮기고, 굳이 고쳐 쓰면은 <clears throat> 뭐 what, 아, 이게 초점이 안 맞아. 오케이. 이거를 가끔 가다가 이렇게 옮겨버리면은 초점이 안 맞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모르겠네. 자, what I did, 내가 한 것. 뭘? For 2 days, 이틀 동안. 그리고 동네는 어디야? 동네는 어디야? 바로 in Cusco. 요렇게. 요 정도가 주제로 나면은 여러분들 능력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내가 무서운 게 뭐냐면은 요거보다 세부 내용 파악인데 이렇게 질문 형식으로 하지. 질문 형식으로. 질문으로 윗 문장을 보고 윗 내용을 읽고 알 수 없는 것 하고선 질문 형식으로 나옵니다. 그냥 요거는 쓰지 않고 말로만 할게. 뭐 예를 들면 What consists of 삭사이우아만? 삭사이우아만은 뭐로 구성됐니? 뭐 이 정도. 그 다음에 Where did the writer visit in Cusco? Where 어딜 did the writer 작가가 visit 방문했니? 쿠스코를. 뭐 삭사이우아만이잖아. 그리고 좀 있으면은 뭐 쌤이 기출문제 풀면서 이 부분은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상복구 복구합니다. 자자자. 요거 초점이 쌤 손에 자꾸 맞춰져 가지고 이게 화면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요게 단점이네. 타블릿으로 할 때는 이런 건 없었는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타블릿으로 수업했는 거 녹화했는 걸 보니까 가독성이 너무 떨어져. 요걸로 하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이 보기 편할 거야. 보기에는 아날로그식이고 좀 구닥다리인데 타블릿으로 하면 저기 따분해. 이게 훨씬 나아. 내가 해봤어. 우리 아들도 해보니까 아빠 이게 낫다 이러더라고. 자, 그 다음 갑니다. 두 번째 날 갑니다. The next day, 그 다음 날. We 갔다. 우리는 went to. 이게 나도 모르는 동네라고 찾아봤거든. 피삭이라는데 이 피삭이 뭐냐면은 그냥 쉽게 말해가지고서는 저기 계곡 지역에 있는 건데 요거 사진으로 보니까 뭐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남의 유적지를 별로 볼 거 없더라고. 일단은 유적지입니다. 근데 여기 갑니다. 요거 중요한 부분이야. 중요한 게 아니라 알아둬야 될 부분이 있어. 우리는 피삭에 갔다. 피삭이 어디예요? 그러면은 항상 하는 말, 모르는 거 나오면 영어는 친절해. 동격. 어디를 꾸며줘? 앞에 있는 피삭하고 historic site 요까지가 동격이야. 자, 그럼 봐봐. 피삭에 갔다. 피삭이 뭔데? 역사, historic site. 역사 유적지. 자, 요거 하나만 얘기하고 갑니다. 요 historic이란 단어는 역사적인 이런 뜻이거든. 역사와 관계되는이거든. 역사와 관계되는. 이거는 학문적일 때 이렇게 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요거 한번 봐. 요건 어때? Historical. 그럼 요거는 쉽게 말해가지고 역사적인. 그러니까 세월이 조금 오래됐고 뭐 이런 건물들 보고 와, 저 건물 historical한 건물이다 이렇게 쓰지만 historic한 건물이라고 뭐 쓰기도 하겠다마는 쉽게 얘기하면은 historical 그러면 시간이 오래됐고 이런 뜻이지만 historic은 학문적이네, 학문적인. 요거 혹시나 해가지고 하는 얘기인데 요 자리에 historical 넣고 맞았다 틀렸다 정도는 구별해야 돼. 근데 쌤이 지금 보면서 <clears throat> 필기했는 걸 꼬라지를 보니까 아, 참 안 좋아. 근데 여러분들은 하면서 필기를 충분히 여유가 있으니까 잘할 것 같아. 나는 컴퓨터도 보고 화면도 보고 필기도 하고 말도 하고 하다 보니까 필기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그래도 뭐 정감이 넘치네. 어쨌든 갑니다. 피삭에 갔다. 피삭이 뭔데? Historic site야. 역사 유적지야. 그 다음에 요거 located. 당황하지 마. 이렇게 가로치면 되잖아. 어디까지? 어디까지? 끝까지. 이번에 가로쳐서 사이트 꾸며줘요 라고 말해. 자, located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봤더라? 어디서 봤더라? 위에 있는데 place 기억나나? 바로 위에 있잖아. 요거 place. 뭐로 고친다? locate. 그래서 미국 애들은 locate를 한번 더 쓰려고 여기다가 더 쓰기 위해 가지고 여기에다가 place를 쓴 거야. 한 문장 안에 같은 단어 안 쓴단 말이야. 같은 단어라는 뜻이야. 자, 그래서 placed란 단어하고 located란 단어가 같은 뜻이라는 거 알아둡니다. 우리나라 말로 위치된. 그자, 그럼 갑니다. 사이트인데 어떤 거야? located, 위치된.
어디에 위치된? On a mountain slope. Mountain, 산. Slope 그러면은 휠 이렇게 뭐야 이렇게 저 뭐야 경사진, 경사면 이렇게 해석하면 돼. 됐죠? 산 경사면에 위치했어. 뭐의? Sacred Valley 그러면 신성한이야. Sacred는 신성한이야. Valley는 계곡이죠. 보다시피 대문자로 돼 있어. 그러니까 얘들 사이엔 여기가 고유명사인 거야. 어쨌든 신성한 계곡의 산 슬로프 언덕에 위치된 역사 유적지 피삭으로 갔다. 됐죠? 요까지. 자, 뒷장 넘깁니다. 자, 초점 맞추고 자, 가는데 피삭에 바로 도착한 게 아니야. 요것도 중요합니다. On our way to란 단어가 나왔지. 자, 여기에 the site가 어디야? The site. 그쵸? 피삭이란 말이야. 자, 그러면은 피삭으로 가는 길에 on our way to는 뭐뭐로 뜻이 뭐야? 가는 중에, 가는 길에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리고 나가지고 there was 나왔잖아. 있다, 있었다, 있었다. 자, 그럼 해석합니다. 사이트로 가는 길에 there was a town. 마을이 있었다. 아, 그러니까 지금 피삭이라는 유적지를 가는데 중간에 마을을 만난 거야. 잠깐 마을에 들르는 모양이네. 일단 보겠습니다. 타운 뒤에 where 보이죠? 관계부사지. 이 정도는 할 줄 알 거야. 자, 그럼 우리 가차없이 가로 where부터 끝까지. 그리고 얘기 하나 합시다. 요 where 같은 경우 어떻게 고쳐도 되니? 그러면은 굳이 고치면은 in which 이렇게 고쳐도 될 거야. 자, 그러면 해석합니다. Where 마을에서, where 마을에서 the main square, 우리나라 말로 square는 아까 했다시피 광장, 사각형이라는 뜻도 있지만 정사각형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광장. 그리고 and market 시장. 그럼 한꺼번에 주어가 뭐야? 요런 거 주어 잘 찾아야 돼. 자, 요까지가 주어. 자, 그럼 해석됐네. 광장하고 시장이 자, were crowded with, 여기 were 왔네. 왜냐하면 광장하고 시장이 두 개잖아. 그러니까 were 자리입니다. 그 다음 뜻이 뭐야? 뭐뭐로 붐비다. 뭐뭐로 붐비다. 사람이 많다 이런 뜻입니다. Local people은 뭐야? 동네 사람, 지역 사람이잖아. 그럼 해석됐네. There was a town. 마을이 있었다. 어떤 마을이야? Where 그 마을에는 the main square와 market were crowded with 붐볐다. 뭘로? 동네 사람으로. 아이고, 그러면 가가지고 뭔가 하나 사겠다. 자, 간다.
At the market. 봐라. 시장으로 왔잖아. 나는 샀다. 자, 요거 일단은 형광펜 쳐놓고 할게. bought의 형광펜. 왜요? 그럼 있어. 자, had made 형광펜. 자, 줄치면서 느꼈을 거야. 시제 차이가 나죠? bought는 뭐야? 과거. had made는 뭐야? 대과거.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또 잘하는 거 있잖아. who부터 어디까지 끝까지 가로. 요렇게 쳐놓으면 문장 게임 끝난 거야. 자, 해석합니다. 나는 bought 샀다. A cute doll. 그럼 뭐야? 예쁜 귀여운 인형을 누구로부터? A woman. 여자로부터. 이 여자는 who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뭐 했어? Had made it. 요 it이 뭐 봤니? 그러면은 아, 얘 인형요. 요렇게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돼. 그 인형을 만들었네. herself 그녀가. 자, 뭐야? 산 게 먼저야? 인형을 만든 게 먼저야? 당연히 인형 만든 게 먼저잖아. 그러니까 대과거 had made가 쓰였다. 요것도 문법. 자, 요까지 쭉 하면서 한번 환기시킵니다. 여러분들 보다시피 요 둘째 날, 첫째 날 부분은 문법적인 부분이 좀 많아. 그래서 요 두 번째 지문이 시험 문제 나면은 문법도 충분히 날 수 있다고 봅니다. 쌤이 기출문제를 쭉 훑어봤더니 문법을 꽤 많은 학교에서 냈더라고. 어쨌든 쌤이 세모치고 네모치고 괄호치면서 문법 포인트는 다 찝어주고 있으니까 특히 형광펜 쳐놓은 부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문법 포인트야. 그냥 넘어갔지만 여기 were crowded with 있지? 요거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문법이야. 요거 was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치? 왜요? 그러면은 앞에 있는 market하고 square가 두 개 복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were 자리야. 자, 그 다음으로 내려갑니다. For dinner that evening. 그날 저녁. For dinner. 저녁을 위해. We had. Had는 가졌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먹었다. 왜? 세비치란 단어인데 요것도 찾아봤어. 난 못 먹겠더라고. 일단은 음식이야. 왜냐면 음식을 가졌다보다 음식을 먹었다 맞잖아. 그리고 친절해 세비치에 동그라미 요 콤마 보이죠? 예, 동격입니다. 뭐라? A dish of fish. 요까지. 요렇게 동격이라고. 요 정도. 그러면 됐어. 우리는 먹었다 세비치라. 세비치가 뭐예요? 그 콤마 뒤에 있잖아. A dish of fish. 생선 요리. Dish가 요리잖아요. 그지? 생선 요리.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생선 요리인데 덜 끝났어. 밑에 줄에 뭐가 보이냐? Soaked 보이지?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가로치는 거는 이제 기본 할 줄 알아야 돼. 가로쳐서 누구 꾸며줘요? 그러면은 fish. 자, soak라는 단어 뜻을 알아야 돼. Soak가 담그다야.
담그다. 근데 어디에 담궜는가 한번 봐봐. 라임 주스. 그 라임 그러면은 되게 시제 레몬보다 더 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라임 주스 안에 담근 거야. 됐어? 자, 그러면은 됐고, 요 soaked 같은 경우도 문법이라 보면 돼. 그렇죠? soaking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ing 붙으면 안 된다. 이 정도만 알면 되는 거야. 자, 그러고 다음으로 내려갑니다. 자, this sweet and sour local food. 뭐를 지칭하니? 그러면은 요거 뭐예요? 그러면은 뭐예? 세비치지. 세비치 어디다 담궜다고? 라임에. 시큼하겠네. 달달하고 sweet 달달한, sour 시큼한, 그러니까 달콤 새콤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Local food 지역 음식은 그러니까 세비치를 말하는 거야. Was served 그 with까지가 그냥 묶음이야. 형광펜이가 안 쳐도 되는데 좀 치고 할까? 잘 보이게. 자, serve가 제공하다거든. 그런데 수동태인 거 보이잖아. 제공되어졌다. 요거는 왜요? 그러면 쌤이 뒤에 있는 거, 요 내용은 내용 파악 때문에. 세비치는 혼자 딸랑 제공됐다? 아니야. 요거 봐봐. Sweet potato는 감자, corn은 뭐야? 옥수수. 두 가지랑 같이 제공됩니다. 그래서 요거 내용도 알아놓으라고. 자, 그러면은 이 sweet하고 달달하고 sour한 새콤한 local food는 was served with 제공되어졌다. 뭐와 함께? Sweet potato 고구마와 corn 옥수수와 함께. 볼 건 없었습니다. 내용은. 자, 그 다음에 형광펜 먼저 치고 하겠습니다. Had not eaten. 이건 과거 완료잖아, 그지? 쉽게 말해가지고서는 과거부터 그 당시가 과거잖아. 여행할 당시가 과거잖아. 그 여행할 당시 과거, 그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가지고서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Had not eaten은 먹어본 적이 없다. Any, 어떠한. 선생님, 요거 왜 any예요? 그러면 요거는 중학교 문법인데 설명만 해줄게. 요거 봐봐. Not 보이죠? 부정문일 때는 그쵸, any 씁니다. 긍정문일 때는 some 쓰고 그 정도는 알 거야. 어쨌든 갑니다. We had not eat, I had not eaten. 먹어본 적이 없다. Any. Peruvian 그러면 페루의 이런 뜻이야. Food는 음식이고 before는 전에. 그러니까 요 세비치 먹기 전까지는 먹어본 적이 없는 거야. 페루 음식을. 자, 됐습니다. 다음 마지막 줄. 자, 여러분들한테 먼저 있잖아. 동사 찾아봐 라고 말할게. Ordered요 땡이야. 자, 요거는 쌤이 가로를 딱 쳐주면은 일목요연하게 보일 거야. That We ordered. 요거야. 그러면은 앞에 게 주어, 얘가 동사야. 자, 체크할 거 몇 가지 됩니다. Were, 왜 were예요? 그럼 앞에 봐봐. dishes 복수잖아. 그러니까 were야. 됐죠? 나 that we ordered인데 요 that 한번 볼래? 요거 봐봐. 요 that 뒤에 요거 주어고 동사잖아. 요 관계대명사 무슨 격이야? 관계대명사. 아, 잠시 끊겼네. 요거 계속 마무리합니다. 요거 관계 대명사야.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뒤에 있으니까 무슨 격이지? 그렇지. 목적격이야. 내가 무슨 얘기 하려는 것 같아? 어, 그렇죠. 예, 생략할 수 있다. 생략, 오케이까지. 그리고 나서 all the dishes, 모든 음식들, 어떤 음식이야? That we ordered, 우리가 주문한 모든 음식들은 were, was 아닙니다. Were delicious. 요까지, 요게 본문 6과의 본문 2에 해당하는 내용이야. 요 외에 여러분들하고 또 하겠지만, 특히 기출문제 풀면서 하겠지만, 요거 질문들 같은 경우 몇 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유나는 쿠스코에, 예나는 쿠스코에서 며칠 머물렀니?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또 하나는 피삭이었지? 피삭은 어디에 위치했니? 뭐 요 정도를 갖다 물어보면은 영어로 답할 수 있는 거. 요거는 쌤하고 기출 또는 시험 대비하면서 차분하게 하겠습니다. 자, 요까지 수고했습니다.